안녕하세요. 아산 서부사회복지관 홍순학입니다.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국가적인 재난을 맞이하고 보니 예, 그동안 어르신들과 함께 만나면서 어, 기쁘게 인사하고 웃고 또 함께 식사하고 여행하고 같이 예, 잔디밭에서 운동하고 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던 일인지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. 예, 올 한 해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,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예, 그래도 시간은 흘러 추석이 이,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아, 어르신들 예, 명절을 맞이하여서 어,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신나는 그러한 아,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어, 이러한 어려움 잘 극복하셔서 어, 다시 환한 모습으로 어르, 어르신들을 볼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생기 넘치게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아무쪼록 그런 날을 기약하며 어, 인사를 마치려고 합니다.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올해부터 새롭게 일하게 된 사례관리팀 여연님,
서비스 제공팀 이봄입니다. 하루빨리 개관하여 밝은 미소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어르신, 잘 지내고 계신가요?
너무 보고 싶어요.
저희는 어르신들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코로나가 어서 빨리 끝나길 희망합니다.
올해는 유난히 더 특별한 추석인 것 같은데요.
몸은 멀어도 마음만은 가까운 한가위.
건강과 행복이 깃드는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.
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
사랑합니다.